저 유튜브 하는데.
맞춰요, 프로필.
녹화 에브림. 녹화 가자.
우리 사들인데?
어, 사, 사들 싫어요?
아.
프로필 안 맞춰요?
프로필 맞출까요? 상하이 딜리셔스로?
뭘로?
에?
아이
상하이 디
상하이.
불쌍한 애들, 불쌍한 애들이야.
상하이, 상하이.
딜리셔스 퓨얼.
상하이 가죠.
아니요, 이제 델러스 표 맞아요. 딜리셔스 아니에요 이제.
<laughs> 들리죠?
딜리셔스.
델러스로 해요, 델러스로.
딜리셔스.
맛집 맛집 레알 밥도둑. <coughs> 서울 존버 이거 한강 다이버시티.
서울 아니, 서울로 맞출래요?
한강 다이버시티.
네?
서울로 맞춰요, 서울로.
저희 한강 다이버시티로 만들, 맞, 맞추죠.
델럭스로 맞추, 아.
한강 다이버시티.
한강다스틴 뭐야?
한강 다이버시티.
아예 픽 바꿔요. 이렇게 갈 거예요?
아 에바야. 아잉 아잉. 힐러 하나만 해줘.
싫어요.
일로 하나만 해줘. 일로 하나만.
뭐야, 이
아 힐러 하나만 해줘. 에바야 이거.
아, 바로 망치 찍네.
에?
쟤네 바스티온 나오는데 잠깐만 에바야. 와 후아유 트레이서 한다. 야. 야 후아유 트레이서 한다.
바스는 내가 잡아야 되는데 한조로. 바스에는 또 한조가.
빨리 들어와. 내 히집어놨어. 빨리 가자.
세준이 괴롭히자. 세준이 라인한다.
세준아, 안녕.
세준이 보이루.
어, 겐지 보이루.
어, 어, 세준이 형이라고 해줄래요? 미안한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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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좀 불편 불편.
아, 불, 불편. 으, 칵. 슈슈.
까리한 세준인데
왜 유행수가 던지지 다?
고맙네요.
그러게요.
아니, 걔 육 인큐 아닌데?
어, 너무 쉽게 뚫었는데, 이거?
사인은 이.
아, 사, 사 인큐야 이 인큐네.
저 수비대
어 나 뒤, 나 뒤진다. 아크.
너 왜 거기 있어 근데?
아야.
왜, 왜 거기 있는 거야?
어 좋아 thank you염. 어 좋아 감사합니다. 저 왜 여기 있냐고요? 먼저 가서 헤집어 놓으라 했는데.
이 층, 이 층 먹죠, 이 층 먹죠.
어, 뭐야.
아이고.
야타카?
뭐야 이거 왜 안 죽어. 뭐야 이거.
님들 이 층으로.
라인 괴롭혀야지.
나 왜 이래 에임.
안녕 라인.
아, 세준이 너무 괴롭히지 마요.
아이 몰라 그냥 뒤져라 이씨.
세준이 괴롭혀. 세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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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세준아, 그만해.
뭐 이러는데.
아, 나 목표 올려야 되는데?
예. 와우.
아니 뭐 자를 게 없어 이 판은. 이 판 뭐 자를 게 없어.
뭐야. 저 잠깐 딜 주시면 안 될까요? 솔저 하고 싶은데.
에? 그럼 제가 힐러 할게요.
아, 사랑해요.
초월이 지금 쳤어. 씨.
<laughs>
아, 그럼, 그럼 저도 저 수빈대 딜 하면 안 돼요?
아, 내가 안하고 원일 할게. 오케이.
와, 개멋있네, 진짜. 메이언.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지티에이 G, 아니야 아니야 솔 솔저 아니야.
아, 솔저 힐러임. 솔, 솔저 힐러임.
솔저 아닌데 안 돼.
아, 솔저 힐러임. <laughs>
프로필이나 좀 맞추세요, 프로필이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아이디로 그 아이디로 진짜 겐 겐지 트레 솔저만 하지 마.
알았어요.
겐트 솔로는 아니야.
프로필 안 맞.
어, 솜브라 가자.
<laughs>
솜브라 힐러임.
가자.
그럼,
조합 가자.
맥크리는 상관없어.
그럼 메인은, 메인은 메인탱?
탈론 가자.
맥크리, 맥크리가 제일 좋아. 맥크리는 내가 원래 못해놨기 때문에 충분히, 충분히 못해도 돼.
아, 맥크리 할게요, 그럼.
아, 나 지금 이번 판 겐지 개극혐이었는데.
맥크리는 한 시간에 목표 영이어도 상관이 없어.
얍!
아, 목표 일까지는 올려드림, 일까지는.
얍! <laughs>
그냥 이만 넘으면 뭐라 안 들어요. 그냥 이만 넘으면.
오케이, 예, 아, 이는 됨, 이는 됨, 이는 가능함.
어? 일이면 좋은데 나, 나
우리 지금 사디림 조합 싫어요? 안 돼!
영 점 팔일 때도 있는.
우리 졌어.
아, 조합 내가 바꿀게, 그럼.
아니 아니야.
아, 나.
아니 아니야. 톨비가 탱커야.
그, 돌비 초벌, 초벌 탱커.
아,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 그거 그거 없어도 포탑 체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칠 초 탱커, 아, 몇 초냐? 초벌 몇 초죠?
내가 탱커를 해야겠구만. 자리해야겠다. 자리야 감도 몇임요?
어 몰라요.
다리아님, 저 여기 올려주세요. 다리아님.
여기 있으면 안 걸리겠지.
아, 돈 바가 돈 나스티.
미친.
솔저님. 아, 솔저 없네? Oh my god.
근데 아까부터 왜 이렇게 방송을
아, 우리 힐러 없잖아, 솔저.
힐러, 왜 솔저가 힐러죠?
광역 힐 개좋은 그 루시우급.
아, 오케이, 인정. 힐량, 힐량 개좋음.
아, 뭐야.
음.
아, 나노요.
힘들어요?
나노형.
빠져 빠져. 우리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쓰레기 피?
역행 빠졌고.
할 수 있어!
힐 해야 돼요, 잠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해?
우리 임에 너무 잘해.
아니 무슨 뭐합니까?
어, 살려줘.
재미가 없잖아.
아, 왜 라이트 안 되지? 힐 없지.
아 역시 톨비 포탑이 캐리했다.
지금 뭐,
오케이. 커, 나, 나 피좀, 나 피좀, 제발! 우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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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우. 아, 길어. 뭐야? 어, 내가 앞에서 어그로 끌게.
아 아나씨 아나씨.
내가 앞에서 어그로 끌게.
어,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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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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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끌어. 힐러 어딨어? 야, 오케이. 여기 배트레, 배트레, 트레, 트레.
내가
날 맞춰라.
오른쪽 오른쪽 피.
저희가, 어우, 야, 불쌍해라.
어디 깝쳐?
뭐야, 왜 죽어?
근데
죽지마, 제발.
위도우 컷?
괜찮아, 나에겐 포탑 있잖아. 포탑이 캐리한다.
어, 실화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벌써 걸렸어. 어우, 야, 죄송합니다.
그래 컷.
나이스. 포탑 잘한다.
한, 한조, 한조, 한쪽에 피, 한쪽에 피컷. 오케이.
와, 나 집에서 걸어가고 있는데.
라인이 좀, 좀 맞아봐, 라인이 좀 맞아봐, 가서. 가, 맞아, 맞아, 가자! 어, 아무도 안 맞네? 오케이.
와,
저 개피!
가는 길에 다 터치.
아, 한 대인데.
에, 죽어. 윈스턴 들고 올게요.
안녕.
오케이.
아, 돌비 형 고마워요. <laughs> 아, 돌비 형 너무 멋있다.
좀 맞아, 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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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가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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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오케이. 개꿀이야, 백이야, 백이야.
와, 서열정리 당했네?
어, 아나요.
아, 쟤네 용콩 백콩도 대리야.
아, 파라 개핀데.
메르시 원툴이었네?
아, 막을 수 있었는데.
와, 자리 참 다르네.
뭉쳐주세요.
나 피 좀, 오케이.
사실 토르비욘은 근거리가 아니라 원거리다.
여기 왼쪽에 다 숨어있잖아.
유미 한 대, 두 대, 유미 컷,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톨비, 잘해.
나, 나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이것이 바로 토르비욘 클래스.
좀, 좀 맞아, 좀 맞아봐, 맞아봐.
톨비 원거리 잘해.
정글의 개피.
오케이, 나이스.
용호각 나이스.
이것이 바로 톨비 클래스.
공 온다, 공 온다.
응날라, 응날라.
맞아야지. 이힝.
오!
나이스. 에너지 채우기 좋구요.
와, 형 그대로 맞고 있어. <laughs>
<laughs>
개꿀잼이잖아.
나 좀 나갈게요.
아, 뭐야.
아?
좋았어.
아, 있다.
손 들고 와야지.
나, 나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나 피 좀.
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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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어. 아, 이걸 맞네. 아이고, 저 죽어요.
어우, 야.
나 자리야, 자리야 공을 쓸 데가 없네. 나 뽕 놔줘요, 뽕 놔줘.
<laughs>
아, 지금, 지금 아닌데. 아, 얘라 몰라게 써버려, 그럼.
아이, 누군가가 내 포탑을 깨고 있다.
꼭 제가 자를까요?
아, 죽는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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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한 대야!
뺐어요.
어, 죽을 뻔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칭찬, 빨리 칭찬.
괜찮은데, 괜찮은데. 그건 내가 다 잘라놨는데, 피.
아, 내룡, 내룡님 빨리 칭찬, 칭찬.
깜짝이야.
아, 거점에 들어오면 죽는 거요.
나, 나 피 좀.
안 보여.
옆, 옆.
방어력 줬어. <laughs>
유메 컷.
좀 나가야지, 나.
는 뭐고?
귀찮다.
공 있어요. 공 써볼까요? 심심한데.
야쿠로, 야쿠로, 오케이.
어이, 저 겐지 뭐하냐?
나 죽어.
근데 그 겐지 이름이 뚱이네?
아, 리퍼 뒤에 돌았는데?
리퍼 뒤로 돌았대.
내가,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거점, 거점, 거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컷.
옆?
아무 일도 없어가지고 부금이. 좀 맞아야지. 얍!
아! 아까, 나, 난 맞아줬는데.
석양이 뭔가.
좀 앞에 나가봐요.
마 덤벼라.
마, 들어온나!
마 들어온나.
마, 새끼야, 마, 니 자신 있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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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 자신 있나? 수고요.
오케이.
어, 저 여기, 저 여기 전립선 좀 갈게요.
스무스. 스무스.
전립선 암이라고?
아, 과연. 아, 전혀, 아니, 아니. 전립선은 저희 누나고. 아, 전립선이네, 전립선이네. 미안,
넌
캬.
미안. 아, 뭐라, 뭐라는 거야.
발기부전이잖아. 조용히 해.
<laughs>
이온 좋아.
아, 와.
오!
최강인데? 야, 개세다. 와.
<laughs> 어, 개쎄.
어, 위도 불쌍해.
미쳤어.
<laughs>
님들 저 여기서 전리품 까봐, 전설 나오면 개꿀.
뭐야, 전설 나오면.
빨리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어, 빨리!
그럴까요?
한강 다이브스틱!
라이언?
한강 다이브스틱.
안 나왔어. 알았어요, 바꿀게요.
네, 바꾸고 있어봐요.
바꿀게, 바꿀게.
상자, 상자.
야, 지금 가는데 한 명?